구독자 여러분, 행운픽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란에 있는 참여 링크를 통해 행운픽스 커뮤니티에 입장해보세요. 행운픽스는 라이브스코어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여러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하나의 팀이며, 이처럼 저희와 같은 전문가 팀들이 모여 형성된 커뮤니티가 금종연합입니다. 이번에 저희 행운픽스 역시 금종연합 커뮤니티의 일원으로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축구, 농구, 야구 등 국내외 다양한 경기에서 부상자 여부와 주전 선수들의 컨디션, 최근 전력, 상대 전적 등 핵심 정보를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며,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 포인트를 명확하게 정리하고 제공하여 회원 여러분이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행운픽스는 금종연합의 일원으로서 전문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회원 여러분께 더 나은 정보와 경험을 꾸준히 제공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행운픽스 커뮤니티의 멤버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의 고정 댓글과 채널 정보에 커뮤니티 참여 링크가 있으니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당신이 전문가가 되는 그날까지 행운픽스와 함께해 주세요.